작년에 기억 저 하시겠지만 그러니까 일본 딥 쪽하고 좀 사이가 그쵸 좀 좋지는 않다고 말씀하신 게 저 기억이 나는데 그럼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좀 딥과 좀 거리를 두시는 건지.
네. 예. 네네. 음, 오늘 너무 알짜배기 질문이 많아서 아, 재밌네요. 그래도 <laughs> 거의 팟캐스트 하는 것 같은데 딥은, 아, 이제 이건 조금 정정을 해드릴게요. 딥하고 사이가 안 좋은 건 아니에요. 딥은 지금도 사이가 좋고 뭐 사에키 대표랑도 아직도 연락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또 라이진하고도 네트워크가 예, 연결이 돼 있습니다. 왜 사에키 대표가 라이진 실무 담당이라서 계속 그거는 교류하고 있고, 뭐 라이진 인천 관련해서도 저희는 별 말이 안 나오는 이유가 사에키하고 이미 친하기 때문에 사에키 대표랑 예, 라이진 인천도 그냥 넣으려면 넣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다른 국내 단체들하고는 다르게 방향이 달라요. 우리 스타 플레이어는 우리 넘버링 뛰느라 바빠야 되지 라이진 줄 그게 없다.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좀 오해를 하는데 아닙니다. 라이진 인천 보고 싶으십니까? 그럼 넣을 수 있습니다. 보여드려요?
근데 진짜
예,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딥하고는 이제 사이는 좋고, 근데 이제 문제가 껄끄러운 문제가 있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그 지금 랭킹표에서도 좀 일본인 선수들이 대거 없어졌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올해부터는 그 글로벌 선수들도 장기계약 아니면 안 쓴다 위주예요. 예, 그렇게 아예 공표를 해버려서 사에키 대표 입장에선 어쩔 수 없는 거죠. 왜냐면 딥 선수들을 블랙컴뱃 장기계약으로 준다는 건 이제 딥 선수가 아닌 거잖아요, 더 이상. 그래 버리니까 예, 예. 그래서 단발성으로 뛰는 선수들은 저희가 그냥 제거를 해, 그 랭킹에서 제거를 했습니다. 랭킹표에서는.
맞습니다. 그 왜 김민우 선수랑 싸웠던 선수도 빠지게.
예, 예, 그렇게 됐습니다.
근데 경기는 뛸 수는 있는데 장기 계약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랭킹에서 뺐다는 말씀이시죠?
예. 네. 맞습니다. 그러니까 뭐 사이가 안 좋아서 빼고 이런 건 아니고요. 그냥 장기적으로 블랙컴뱃에서 아예 블랙컴뱃 소속, 소속돼서 뛸 선수들만 남겨둔 상태죠. 그러니까 탱크, 뭐 아이언 스파이더, 예, 뭐, 예, 뭐, 예, 예.
어 그럼 저 반대로 그러면 제가 하나 여쭤보면은 지금 랭킹표에 있는 선수들은 그러면은 오월 라이징 한국 대회 안 뛰나요?
어느 선수, 일본 선수들이요?
예, 예. 아니, 그 왜냐면 그쵸. 그러니까 올해 초에 그 기억, 기억, 기억하시겠지만 그 오하라주의하고 테크는 라이징 그쵸 대표가 직접 자기 입으로 관심이 있다고 이렇게 언급을 한 상황이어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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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 그것도 제가 허락하면 뛸 수 있어서. 그러니까 그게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 일본 선수들도 어, 라이진을 뛰고 싶거나 하면은 저희 허가를 받고 뛸 수 있어요. 근데 저희가 이제 안 된다 그러면 못 뛰는 거죠. 그러니까 말 그대로 블랙컴뱃 전속 선수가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탱크 선수가 오월에는 라이진 인천을 뛰고 싶다.
예.
그러면 저희가 검토해 봤을 때 그래도 된다라고 하면 뛸 수 있는 거고, 안 된다, 너 우리 넘버링 뛰어라, 타이틀 방어해라 하면은 방어해야 되는 겁니다. 예.
알겠습니다. 그 두 번째 큰 프로젝트가 블랙 오퍼예요.
네. 네네.
이거는 좀 특이한 케이스인데 선수가 대상이 아니라 국내 대회사를 대상으로 한 오퍼였는데요.
예. 네네. 음.
사실 이거 뭐 후보가 많지는 않잖아요.
아, 그죠. 이제 얼마 안 남았죠. 국내 단체가 지금.
어, 그 어떤 그림인가요? 이게 지금 신청자를 받고 신청 대회사를 받고 선발하는 과정을 뭐 컨텐츠화하는 건지.
음. 그래서 뭐 쉽게 얘기하면 어, 블랙컴뱃판 룩포파다.
음.
예. 그래서 제가 직접 가서 선수도 뽑을 수 있고.
음, 음.
근데 이제 그거보다 조금 룩포파보다 업그레이드 버전인 이유는 이게 단발성이 아니라 어, 일본 예로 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 라이진을 또 딥이나 슈토나 판크라스나 글래디에이터가 이렇게 받치고 있는 그런 feeder 단체 형식을 띠고 있잖아요.
네.
그 구조로 일본 격투기가 좀 탄탄하게 돌아간다고 저는 또 봤어요. 그래서 한국에서는, 한국 단체에서는 처음으로 이걸 또 시도해 본 거고, 물론 많은 국내 단체들이 우리 한국의 특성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짱이다 이러면서 사실 feeder 단체가 되는 거, feeder 단체에 뭔가 구조를 하는 거, 이거는 국내 격투기 역사상 없었잖아요.
음.
예, 그게 좀 어렵고 습성상. 그런데 이제 블랙 오퍼라는 거를 블랙컴뱃 위상도 올라왔고 저희도 또 그만큼 혜택을 드릴 수 있는 위치에 올라왔으니까 이제 야심차게 시작을 했는데 어, 지원 단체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, 국내 격투기 역사상 최초로 뭔가 일본 격투기처럼 라이진 딥의 구조 같은 거를, 그런 구조를 처음으로 시작할 수 있는 또 역사적인 프로젝트가 될 것 같아서 기대가 너무 됩니다.
음. 음.
이제 글로벌 글로벌 이런다고 또 바깥으로만 막 확장하고 제국주의식으로 하면은 또 이 집안이 또 기울거든요.
그렇죠. 보호무역 해야죠, 어느 정도는.
예, 그래서 국내로도 이런 빅 프로젝트를 또 하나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블랙오퍼에 뽑힌 단체는 이제 저희랑 장기적으로 교류하면서 거기에 챔피언들은, 그 단체의 챔피언들은 또 블랙컴뱃으로 올 수 있는 권한도 드리고 뭐 이렇게 해서 예, 국내 단체끼리 진짜 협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
음. 음. 이게 그림상 저는 또 이걸 좋아하는데, 뭐 로드와 지에프엔이 협력 관계고, 뭐 연합이라고 하면 또 연합일 수 있고, 커-, 불컴하고 다른 단체 뭐 이러면 천하의 양분지계인가요?
예. 예. 음.
지금 이게 세력 다툼인가요?
저, 와. 또 그렇게 보면 재밌는데, 제가 저번 정상결정 끝나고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국내 단체와는 이제 그런 구도도 가질 수 없다.
네. 음. 음.
그렇게 말씀드립니다. 그냥 응원합니다. 이제. 예. 막 천하 양분제기 이런 거는 정상결정까지.
<laughs>
그때 뭔가 반응이 있었어야죠. 네.
저도 그러면 더 이상
네.
그, 그, 저는 그럼 한마디 더
묻지 않는 걸로.
네. 예, 예.
여쭤보고 싶은 게, 그러니까 그렇게 저 작년 연말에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올해 삼월 그쵸, 그치 이번 로드 장충대회를 보면은 좀 로드가 힘을 많이 줬다는 게 좀 느껴지거든요.
네. 음. 네. 네네.
혹시 그러니까 그 좀 신경이 쓰이시지는 않, 않았는지 그 대진을 보고.
아, 정말 응원하고요, 그냥. 그리고 좀 이것도 냉정하게 얘기하면 로드 요번 대진은 원래 로드가 그 정도 대진은 많이 했습니다.
예.
예. 그냥 항상 로드 하던 식대로 또 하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응원합니다. 또 장충이잖아요. 그 계속 장충에서 열었고 원래 이 정도 대진, 그리고 항상 그 로드에서 썼던 선수들 또 나오는 거고, 예, 그런 겁니다.
예, 맞습니다.
<laughs> 그래서 응원합니다. 로드FC 화이팅!
특별한 의미를 두지 않는다.
예. 네, 화이팅!
화이팅.
예. 늘 하던 방식대로 화이팅! 저는 말로만 국내 단체들 이제 응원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제 지원하는 느낌에서 블랙오프도 맞는 겁니다. 그래서 예. 그래서 로드, 로드FC 화이팅! ZFN도 사월에 뭐 규모를 줄여서 한다는데 화이팅!
어, 이게 강대호 기자 질문이에요. 제 질문은 아니에요.
네.
딥코인이 메인 스폰서에서 빠진 것 같은데 이건 어떤 상황인지.
네네. 계약 기간이 끝났습니다. <laughs> 예, 계약 기간이 끝난 게.
음, 그래서 이제
예.
더 추가 질문 있으세요?
예.
그러니까 그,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때 뭐 그쪽 질문 혹시 보셨겠지만 저는 그 주식, 그러니까 주식 상장을 저는 염두에 두시고 약간 좀 가상화폐가 좀 부정적인 이미지라서 뺐나 저는 싶었었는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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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단순히 계약, 계약, 예, 감사합니다.
음. 아, 아니면 그런 건 아니고요. 그냥 계약 기간이 딱 만료가 됐습니다. 예.